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격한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공격 시작까지 30초.
오버워치 지긋지긋하군.
참으로 아름다운 곳이구나. 전에는 미처 몰랐는데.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방벽점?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나한테 두 방? 공마 같은데?
아, 나 실수했다. 호빵 있겠으면 안 돼.
우리 원숭이 1 되나 이거?
화면 때문에 말해요.
하나 계속 케어해봐. 이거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띵띵.
나 들어왔다. 리퍼 코스 못방이야.
갉아먹으면서 천천히 해야 될 듯?
리퍼야 코스 줄게. 계속 해봐. 아, 2층 맥크리. 맥크리 밀어놨어.
저 살짝 볼게요.
천천히 해봐. 야, 이거 왼쪽 돌자 이거. 일로 와봐.
이거 앞에 밀어줄래? 아, 그래, 존나 가지.
아, 이거 정면 못 들어가.
야, 이거 다 오면 뭐 어떡해?
정면 못 들어가 이거.
일로는 더 못 가지 않을까? 일로 어떻게 가, 우리가? 다 같이.
2층 올라가야지 2층은.
이것이 나의 저주.
이거 힐 밴 넣고 해보자 이거. 힐 밴 넣고. 우리 서 나이스.
나이스. 방벽 있나요? 제발 있어라.
방 먹었어 이거.
없나봐!
왔어 왔어.
화물 밀어줘? 화물?
내가 믿게 내가 믿게. 그냥 자리 잡아봐 이거. 빠지면서 리퍼 해봐.
아, 브리는 앞에 밀어야 될 것 같은데? 브리는 앞에 같이 밀자, 이거. 아나가 밀어, 아나가. 나이스. 방벽 있나요? 그걸로 해도 돼. 오케이, 그걸로. 좋았어, 아주. 와, 아주 좋았어. 나이스. 잘 쓴 것 같은데, 이거? 딜라인 노릴게요, 저. 저 방벽 차면 주세요. 나이스. 오리사필? 아, 못 잡았다. 나이스.
아, 빠질 수 있어? 먹어.
아, 이거 안 죽냐?
나 죽는다 이거.
아, 필.
지옥에서 돌아왔다. 지옥 계속 전진해.
아, 나노 겐지 가면 돼 이거. 주방 이거 겐지 주고 가자. 나 가는 중이야.
나노 겐지 가자.
치료가 필요해.
네, 저 들어가 있을게요, 이거.
겐지죠. 리퍼에 쿠키 줬어. 거기 유지해도 돼. 쿠키 계속 주고 있어. 어더라. 너 떴다. 떨어져 이렇게 해야 된다. 오는 거 바로 쳐보자. 오는 거 바로 쳐보자.
오케이, 이거 할만함.
확인. 붙어볼래 이거? 오리사 떨어졌다. 리퍼 케어하면서 할게 이거. 정면 애쉬 포인트. 리퍼 쿠키 계속 줄게 그냥. 맥크리 반. 천천히 해봐.
풀 9초. 나 9초 대기.
확인 확인.
방벽 있죠, 방벽 있죠.
오리사 내 쪽으로 온다 이거. 오리사 밀어놨어 이거.
우리 필, 우리 필.
오리사 반. 오리사 반. 빠져볼래 이거?
천천히, 다 빼야 돼, 천천히. 아이고.
아, 좋아.
이거 우리 자리가 빨개서 천천히 하면 돼. 어디서 쏘고 있는 거지? 나이스.
치료가 필요해.
대신 맞을게요.
우리 원일이 아나 살리면서 해야 돼. 아나 살리면서.
오케이. 이거 뽕 이거 리퍼 줘도 될 듯? 리퍼 없나?
근데 석양 돈다 이거 석양. 우리 2층에 이거 비행기 위에 리퍼 있어. 야, 뒤석양 뒤석양 밀어놨어 안쪽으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같이 잡죠? 라툴님? 나이스. 올라가자, 올라가자.
밥 뒤로 갔다. 화물 밀면 돼 이거 그냥. 밥 뒤로 가고.
애쉬 어딨어?
애쉬 죽었어. 애쉬 죽었어. 애쉬 죽었어.
앞에 이거 잡죠?
힐러공? 상대 이거 힐러 꼬였다 우리 사람. 야, 뒤에 시그마. 시그마. 나 케어 좀.
더 가면 안 되겠다. 저 뺨, 그냥.
상대 위도우 나왔어 위도우.
이거 홍리포가 낫지 않을까? 앞라인 다 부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비냉 있거든. 그냥 랠리 키고 땡겼다가 그냥 이거 뽕선 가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상대 위도우 애쉬라서.
나 빼고 이거 자리 하나.
아니야 뽕선 진입하자.
아니 딜센 해줘. 자리 하나 딜센 해줘. 나 어차피 어그로밖에 안 되거든. 뽕 말아도?
앞으로 나오시죠.
자, 막아줄게 맥크리야.
이거 밀어줄게. 이거 잡아봐.
잡아줄게. 반 반 반. 2층에 위도우 있다. 2층 위도우 또 빼조심. 우리 맥크리 케어. 야, 오른쪽에 애쉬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잡자.
애쉬 원? 오른쪽 내가 막아줄게. 오른쪽 막아줄게 이거.
오케이.
애쉬 막아준 중.
자,
화물 화물 얘들아.
화물. 나이스.
종료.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죽음이 너희 곁을 걷는다.
딱 필요한 인원이 모였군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죽음을 맞이해라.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5, 4, 3, 2, 1.
근데 이거 오 그랩 조심.
저기
겐지? 자리야. 겐지 자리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민장가 보다. 저 반배 한번 줄래? 내려갈게요 이거.
원숭이 떨어뜨려놨어. 리퍼 케어해줄게. 리퍼 쿠키 줬어.
야, 우리 리퍼 살려야 되지 않냐? 저거?
야, 쿠키 줬어.
어떡하냐?
리퍼야 테타바 이쪽으로 쿠키 줄게. 쿠키 줄게.
오. 반벽 가능?
원숭이 뛰는 거 한번 밀어줄게.
아, 나 잘못했다. 어, thank you thank you.
밀어놨어.
잘 밀었다.
아, 성공 맞출 거였어? 쏘리.
방벽 가능?
원숭이 밀어놨어. 아, 헬 쿠키 줬어. 이거 한번 덮쳐도 되겠는데 우리 리퍼 베클이라. 야, 우리 자리할게요.
어, 리퍼 이거 덮치자.
아나방미 아나방미.
저거 살짝 빼.
그걸 살아? 아이고 힐 밴이네. 천천히 해봐 이거. 우리 뽕 빨라 뽕.
괜찮다. 나 힐 받으러 갈게.
아, 쿠키 줬어. 아나님 이거 서버스로 오실 이거? 빨자.
이번에야말로 끝을 내주지.
우리 뽕으로 빨자 오는 거 이거? 뽕 있으니까.
어? 갈게 이거.
어둠으로
아니 뽕선 먼저 진입해도 되겠다. 상대 겐지라서 이거. 맥크레 쿠키 줬어.
되나? 야, 내가 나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줘.
하긴.
와, 나 뽕 주면 대박이야.
우리 뽕 이미 줬어.
아, 그래?
2층에 애쉬. 어. 우리한테 힐 받아봐.
어, 알았니? Thank you.
야, 우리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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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자리야만 케어해, 자리야만 케어해. 나 애쉬 받을게, 이거.
왜 케어 시켰냐 이거. 겐지 방미.
아, 나이. 2층에 애쉬 조심. 이제 빨리지 말자.
하나 짤.
나이스. 빠지자 이제. 상대 이제 나노겐지 애쉬 있다.
오케이, 애쉬한테 안 띵.
나노겐지 애쉬 올 듯?
애쉬 밥 올 듯, 이거? 밥 이거 빨리 녹이자.
아니다. 야, 상대 그냥 겐지야. 그냥 이거 아까 나노 빠졌다. 쏘리. 그냥 겐지야.
수면 아끼자, 이거. 나 이런 번만.
확인 확인. 아나 일로 와봐. 가자.
앞까지 당겨봐요 님들. 이거 여기서 사산 쓰게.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우리가 시야 봐줘 오른쪽에서.
그럼 써도 될 것 같은데, 앞에 나와서?
야, 땡겨 땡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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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겐지 잡아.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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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탔어.
야, 원숭이도 피해. 원숭이도 피해. 녹여봐.
이거 안 와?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이거 제 쪽에 한 번 막아줘. 나이스. 나 자겠다, 이거.
나이스. 이거 그럼 2층 먹고 있어도 되겠는데 이거? 2층에 있자 이거.
라인이다, 라인, 쟤네.
맞아? 확인? 아, 근데 뽕 돌 것 같긴 해 이거. 근데 조심해봐. 이거 하나님 좀 뒤에 있어도 돼 이거. 어느 거 한번. 자라 떨어져. 자라 밀어줄게 바깥으로. 자라 잡아봐. 필이야.
나 애쉬 볼게, 혼자. 애쉬, 애쉬, 애쉬.
확인 확인. 포키 줬어 포키 줬어.
애쉬 짤, 애쉬 짤.
확인 확인.
도망가자.
케어해줄게. 그건 아닌 것 같다. 빠져봐. 포키 줬어 이거. 하나님 뒤에 박스 불 바꿔 볼래 이거. 상대 나노 겐지거든 이거. 우리 먼저 뽕숭이 뛰자 이거. 뽕숭이 뛰고 리퍼까지 뒤에 타볼래 그냥 이거.
이거 저 주방 아껴야 돼요 윈스님.
교환하자.
주방 5좀.
오케이, 오케이.
야, 라인 떨어뜨려놨어. 아, 뭐야.
살리는 데 쌀 것 같은데, 뽕? 나이스. 잘 썼다.
들어와 볼래 이거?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다필 다필.
아나부터, 라인부터 보는 중. 더 잡자, 이거?
근데 자탄 하나 빠진 것 같은데? 딜러공에 디릴 돌겠다 디릴. 엘리도 빠짐 확인. 아, 확인 좀 해. 야, 그러면 이거 오른쪽 이거 랠리 다이브 먼저 쳐야 되겠는데 그냥 이거? 기다려봐. 떨어질 수 있어? 맥크리야. 하나! 하나 살렸어. 야, 리퍼 잘해잡자.
제발 밀려라.
리퍼 잘해잡자. 잘해봐.
나이스.
리퍼 포키 줬어. 리퍼에 빠져볼래. 포키 줬어. 천천히.
뭐야, 나 녹았어.
야, 자탄 돌아 이거. 하나 2층 와봐.
아나님 힐 밴 아껴봐. 아나님 힐 밴 아껴봐. <clears throat> 나 자산 있어.
갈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직 각 안 나와. 당겨봐 당겨봐 당겨봐.
확인.
자리 잡자 자리 잡자.
땡겨봐. 1번 넘으면서 가자. 다필 다필.
브리 가봐 브리 가봐. 주방 줄게.
아나 방미. 아나원 아나원. 포인트 하나 봐줘. 나이스. 2층에 애쉬 밀어놨고 필. 나이스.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